안녕하세요, 스틱코리아TV 신강현입니다. 오늘 할 내용은 이 레키 스틱 중에 최상급 스틱은 블랙 라벨과 mct 십이가 지금 삼십구만 원 대가에 삼십일만 이천 원 판매된 최상급인데, 이 스틱의 장점은 손잡이 끈 해체가 샤크 시스템으로 버튼 하나 딱 누르면 손잡이 끈이 해체되고 결합되는 형태랑, 락 잠금 장치가 여기 보면 설명이 쭉 되어 있는데, 이렇게 한 번 당기면 락이 걸리고 한 번 더 당기면 오픈이 된다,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, 쭉 제가 여기에 대한 설명을 좀 이따가 해체한 다음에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제품은 요 접었는 길이는 사십이 센티미터에 무게는 남자용은 이백 그램이고 길이가 백십에서 백삼십까지 나옵니다. 이렇게 스틱 두 개가 한 세트로 나오고, 사용 설명서랑 요 보관 케이스가 요 두 개가 들어가면 딱 맞도록 이렇게 보관 케이스가 들어 있습니다. 요거는 보관할 때 묶어 놓으라고 이렇게 클립도 이렇게 붙어 있는 상태입니다. 이렇게 요거는 보관할 때 사용하는 클립이니까 이렇게 놓고, 자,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Z폴이고 Z폴입니다. 요 길이가 지금 사십이 센티미터고 요걸 펴는 방법은 어떠냐, 이렇게 늘킨 다음에 스피드 락 레버를 오픈한 다음에 넣고 완전 넣은 상태로 요걸 당기면 됩니다. 이렇게 요렇게 살짝 흔들면서 하면은 요 결합이 수월하게 잘 들어가면 쉽게, 여기서 당기면은 락이 걸린 상태입니다. 길이 조정은 내가 원하는 데서 이걸 스피드 락 레버를 잠그는 형태고, 필이 오픈과 결합 시에는 락이 걸 때나 풀릴 때는 스피드 락 레버를 넣은 상태로 한번 당기면은 해체가 되고, 다시 한 번 더 당기면은 결합이 되는 상태입니다. 무조건 당기면 되는데 필이 스피드 락 레버를 넣은 상태로 작동을 해야 된다. 스피드 락 레버를 잠근 상태는 아무리 당겨도 이게 열리지를 않고 잠기지는 않습니다. 꼼짝도 안 합니다. 제일 중요한 건 필이 스피드 락 레버를 첫 번째 열고 당기면은 락이 걸렸다 풀렸다.
락이 걸린 상태죠. 한 번 더 당기면 락이 풀리는 상태죠. 이렇게. 여기 제일 중요하고, 락이 건 상태로는 내가 원하는 길이 숲, 이 구십 도가 되도록 평지에서 잡았을 때 길이 조정을 해서 락을 이렇게 잠그면 끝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그립, 손잡이 그립. 그립이 좀 특이하게 생겼죠. 이게 이렇게 들어가네요. 이건 오른쪽 왼쪽이 있는데 이렇게 손이 들어간 상태로 이걸 스트랩 끈을 찍찍이를 띈 다음에 이렇게 손이 여기서부터 결합이 됩니다. 이렇게 싹 들어간 다음에 장갑처럼 돼 있죠. 이걸 손목 쪽으로 싹 감싸면 되는, 끝나는 형태입니다. 이렇게. 여기서 샤크 시스템 뭐냐? 요 버튼 헤드 부분을 누르면 여기 살짝 살짝 움직입니다. 이렇게 움직이면서 클립이 이렇게 한 손으로 빠져나오고, 한 손으로 그냥 꾹 눌리면 여기 맞춰서 꾹 눌리면 된다. 해체는 간단하죠, 이게 아주. 자, 요 끈이 약하지 않나 하는 생각도 하는데 이 끈은 절대 떨어질 일이 없습니다. 그냥 맞춰서 당기면 끝나는 형태고, 해체는 요 버튼을 눌리는, 헤드 부분을 눌리면 해체가 되는 아주 누구나 쉽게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스틱입니다. 요래다 우리가 뭐 물체를 잡거나 할 때는 이렇게 해체를 한 다음에 이 손을 쓸 수가 있죠. 이렇게 잡을 수가 있죠. 산악 마라톤을 할 때는 달릴 때는 또 여기를 잡고 뛰어야 되죠. 여기를 이렇게 잡고 뛸 수는 없죠. 이렇게 잡고 뛰려고 하면 힘이 들겠죠. 이렇게 잡고 뛰려고 하면. 그럴 때는 여기를 잡고 중간쯤에 쑥 잡고 뛰면은 달리기에 편하다. 요 샤크 시스템 손잡이는 요 레키 스틱만의 특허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최고 중량 여기 해체 결합이 가장 쉽고 무게가 백삼십 센티미터짜리가 이백 그램 밖에 안 나간다. 십이 밀리미터, 십사 밀리미터. 요 밑으로는 십이 밀리미터 대를 사용했고 손잡이는 십사 밀리미터 대를 사용했는데 풀 카본으로 무게가 너무나 가볍도록 제작되어 있다 하는 겁니다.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제작되어 있는데 이 제품의 특성은 가볍고 튼튼하다. 이건 남성용인데 또 여성용은 헤드 부분이 약간 이게 그린이라 하나 뭐라 하나 이걸 여기 여성용입니다. 똑같습니다. 색깔만 다르고 똑같은데 구성도 똑같이 돼 있고, 자, 요렇게 스틱 두 개 한 세트랑 여기 케이스가 있죠. 자, 여성용도 똑같이 이렇게 묶여가 있습니다. 이쪽은 오른쪽을 제가 해보겠습니다. 똑같이 축 늘어뜨린 다음에 제가 뭐라 했습니까? 스피드 락 레버를 항상 첫 번째 넣은 상태로 밑으로 이걸 당기면서 살짝 흔들면 결합이 쉽게 이렇게 다 된 상태로 락을 거는 겁니다. 이렇게 락이 걸리면 이렇게 파란 색깔이 보이죠? 이 상태로 맨 길이 조정을 하는데, 항상 이 레버를 먼저 넣고 마지막에는 이 레버를 잠그고 길이를 맞춰서 그렇게 사용하는 방법이고, 손잡이 끈은 맹 똑같습니다. 오른쪽 왼쪽이 이게 끈이 스트랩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. 이거는 똑같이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이는 형태죠. 자, 남성용 또 맹 똑같죠? 이렇게 붙이는 형태인데, 이렇게 했을 때 길이가 십 센티미터가 차이 납니다. 이렇게 보면 이렇게 똑바로 보이죠? 십 센티미터. 십 센티미터 길이가 차이 나고, 여성용은 백에서 백이십 센티미터가 나오고 백구십 그램이 나오고, 남성용은 백십에서 백삼십까지 나오면서 이백 그램이 나갑니다. 십 그램이 더 많이 나갑니다. 다른 건 다 똑같습니다. 남성분도 키가 적으신 분은 백육십오 이하 되시는 분들은 여성용을 선택하시면 됩니다. 여성분도 백칠십 이상 되시는 분들은 요 남성용을 선택하시면 되고, 키로 구분하는 거지 남녀 구분은 다른 건 없습니다. 똑같이 색깔 이렇게 나오는데 가격도 똑같고 전체적으로 똑같습니다. 백 퍼센트 카본으로 되어 있고 가격은 여기 보시면은 삼십구만 원. 잘 모르는 사람은 스틱 하나에 무슨 삼십구만 원이냐 이래 생각할 수도 있는데, 하나가 아니고 한 세트 가격인데 그래도 뭐 싸지는 않아죠. 가격이 삼십구만 원에 레키 본사 정책 자체는 삼십일만 이천 원에 판매하는 제품입니다. 저희들이 이런 방송을 해서 보신 분들은 그 가격대를 형성해서 구매를 하지만은, 보지 않은 사람들은 삼십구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택 가격이, 구매 가격은 천차만별입니다. 판매자에 따라 삼십일만 이천 원 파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이십구만 원 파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고 삼십오만 원 파는 사람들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구매는 이 정상 가격은 삼십일만 이천 원이 정해진 가격이고, 레키 본사의 할인 가격을 적용해라 하는 겁니다. 그립 해체는 두 개 다 간단합니다. 이렇게 했을 때, 자, 헤드를 눌리면서 빼면 되니까 제가 이걸 옆으로 잡아질까 봐 이렇게 유지해가 그렇지, 이렇게 그냥 양쪽 다 대어 갖고 눌리면 결합이 되는 겁니다. 해체 아주 편안하게 해체가 그냥 결합이 쉽게 되고, 스틱을 폈다 켰다 접었다 할 때도 요 결합이 아주 쉽게 누구나 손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제가 올린 영상들을 중간중간에 제가 영상에 사진 커트를 넣어 놓을 테니까 보시고 마음에 드는 제품들은 동시에 구매를 하시면은 택배비 삼천 원 아낄 수 있는 팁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가격은 삼십구만 원에 실거래가는 삼십일만 이천 원이고 우리 스틱코리아에서는 조금의 변화가 있습니다. 구매 문의는 저희 스틱코리아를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 스틱코리아티비입니다. 감사합니다.